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시흥TV입니다. 오늘은요 한번 뉴비의 집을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람 집 거. 이거 한번 훔쳐야 되겠다. 잠시만요. 기지를 좀 고릴로, 워터멜론, 드릴로 이거 좀 팔게요. 뉴비의 집을 한번 털어볼게요. 이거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Chimpanzini Spiderini.
한번 가져가 볼게요. 가자, 가자. 야, 뉴비 거 가져가고 빨리 베이스 담가. 헤헤헤. 카카카. 이지 이지. 속상한가요? 속상.
아, 그런데 이 사람 진짜
한번 봐볼게요. 아크. 속상한가요? 채팅 좀, 채팅 좀. 속상함? 그럼 맞아 하면서 8번으로 따생, 따생 홈런. 한 번 더 홈런.
뉴비 양악하고 있음, 징징몽씨.
으악. 그럼 다시 가져가세요.
때릴 것 같아요.
그럼 제가요 특별히 보너스를 다시 가져가라고 하겠습니다. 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때리기. 다시 한번 때리기 하고 이제 진짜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져가세요.
아, 이 사람 나갔다. 나 바꿔준 사람.
제가 나 이거. 에스프레소. 일단 그거 가져가세요.
침판치니 스파이더맨이 가져간 거.
어?
아, 뭐야, 너 이거 침판치니 있었어?
뭐야, 저 사람! 제 거 가져갔어요. 뭐야, 내 친구 뉴비를 왜 가져가?
아니다, 이거. 아니, 나 침판치니 이거 도감만. 저기 징징몽님, 저 이거 도감만요.
으악.
아니, 도감만요. 플리즈요.
야, 지금 네 목소리 안 들려. 네 목소리 아직 지금 뺐어. 아, 어떤 사람 지금 들어가지고 지금 막 뭐 해요?
채팅으로 들려. 채팅으로.
안 돼! 빨리 가져가세요.
빨리 가져가세요. 빨리 가져가세요. 제발 빨리 가져가세요. 감히 내 친구 거를 가져가다니 너 나빴어.
우와, 나 하늘 난다, 민호야. 야, 민호, 나 하늘 남. 어차피 내 목소리 빼니까 상관이 없잖아, 민호야.
빨리 오세요, 다시. 과연 제가 트리피트로피를 주면 어떨까요? 과연 뉴비의
반응은
반응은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끝인가요?
어. 와, 라바카를 내가 먹어.
일단 가져가라고 일단 말을 해볼게요.
나 얘 거 침판친 이거 가져가.
가져가. 제가 이분과 제가 친추를 했었거든요.
맞아. 이 사람이랑 너 나 때문에 친추했었잖아.
일단은 가져가세요. 아, 이 사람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제가 뉴비 거 뺐고 다시 한 번 더 제가 보너스로 트리피트로피를 줘봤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찌용TV의 찌용몽이었습니다. 오늘은 안녕. 구독해주세요.